드디어 yes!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멍뭉이 대전쟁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드디어 하마양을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동안 재료를 얻는 법을 몰라서 진화를 못했었는데요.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 레벨을 이십까지 찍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투 개시에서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달을 클리어하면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 알려주신 구독자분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짝짝짝. <laughs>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갑니다. 우선은 하마양을 레벨을 이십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나가주신 다음에 이벤트 스테이지 달을 깨보도록 하죠. 편성은 요거 다섯 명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를 깨면은 진짜로 재료를 줄지 두근두근하네요. 우선은 지금 시작부터 엄청나게 나오니까요, 빠르게 처음부터 뽑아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돈을 모아가지고 바로 맴매 선생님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삼천 원을 모아라. C키를 누르면 맴매 선생님이 오오오 동동아 반갑다 하면서 주먹을 마구 날려줍니다. 펀치 펀치. 자, 그 다음에 늘보보 그리고 대가리군까지 뽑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지금 보시면 성체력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팔천만의 어마어마한 성체력인데 오늘은 이제 요거 한번 처음부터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누가 나오냐면은 무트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무트 대 맴매도 한번 붙어보는데, 아, 이거는 뭐 무트 나와도 절대로 밀리지 않을 것 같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맴매랑 늘보보 대가리군을 한 번 더 뽑아보고 싶은데, 아하, 이거 좀 아쉽네. 쿨타임이 엄청 긴가봐요. 도대체 얼마나 길길래 아직도 못 뽑을까? 그 전에 성이 부셔질 것 같습니다. 무트 나왔지만 상대가 안 된다고요. 나머지 애들도 쫙 뽑아주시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맴매 펀치는 강하다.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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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laughs> 자, 그 다음에 멍멍포 발사. 짜잔. 그리고 일 멍멍이도 레벨 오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 대가리군은 이제 또 나오는구만. 좋았어. 하지만 성체력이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좀 있으면 끝날 것 같네요. 클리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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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과연 재료가 들어왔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모습 변경하기 가자. 짠. 아, 왜 없어? 뭐야. 아, 제 생각에는 랜덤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제가 깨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지금 이제 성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맴매 주먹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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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바로 그냥 깨버렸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줄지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드디어 yes!
이거지, 이거거든. <laughs> 자, 드디어 재료를 얻었어요. 오호, 초자연적인 존재에게 조종당한 불쌍한 캐릭터 범위 공격을 진화시키면 개조를 통해 모든 데미지를 일로 받아들이는 메탈을 갖게 되지만 체력이 대폭 하향되었다. 메탈 범위 바로 한번 지나갑니다. 짜잔, Yes! 와우, 진화했네. 어차피 지금 경험치도 많으니까요. 한번, 뭐야? 아니 왜 또 하마양으로 됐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약간 버그인 것 같은데? 우선은 레벨 한번 삼십까지 올려볼게요. 역시나 메탈 하마양으로 돼 있었어요. 약간 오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또 기본 캐릭터들의 습격을 가보죠. Go go go. 과연 메탈 하마양의 위험은 어떨 것인지. <gasps> 와, 이 친구가 이제 메탈이라 데미지 무조건 일밖에 안 닳거든요. 그래서 무트의 강력한 데미지도 필요가 없습니다. <gasps> 와, 센데? 지금 이제 피시 애들, 황소 애들 다 날려버리고 있고요. 내가 바로 메탈이다. <laughs> 무트도 설마 이기나요? 와우, 짱인데? <laughs> 여러분들 최강인 것 같은데요? 자, 고양이 저리 가주시고요. <laughs> 뭐야 이거, 징그리 저리 가. <laughs> 나이스. 오호, 여러분들 메탈 하마양만 뽑았는데 그냥 이길 것 같습니다. 오호, 이거지, 이거거든. 무트까지 이겨버리는 강력한 모습의 메탈 하마양을 보여줄 수 있었네요. 이제는 모든 캐릭터들을 레벨업을 다 했고 스테이지도 모두 다 클리어한 것 같습니다. 깔끔했네. 와, 진짜 이 게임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근데 댓글에 보니까 멍뭉이 대전쟁이 이거 말고 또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번 보고 재밌으면은 해볼게요. 오호호, 멍뭉이 대전쟁이 요거 말고 또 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과연 어떤 건지 <laughs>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드디어 하마양을 진화시켜서 너무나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메탈 하마양 참 좋은 것 같아요. 나이스! <laughs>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